자, 우리 집 행복이와 충성이가 놀고 있습니다. 아침부터. 지금 시간은 아침 일곱 시입니다. 새벽부터 일어나서 아주 다정하게 장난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애기 충성이가 태어난 지 사십 일 됐는데요. 아주 활발하게 잘 놀고 있습니다. 엄마와 함께 조금도 지지 않고 아주 야물딱지게 놀고 있습니다. 음. 충성이 녀석은 지쳤나 좀 쉬고 있습니다. 암놈 엄마와 순놈 충성이가 아주 활달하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음, 또 왔습니다. 충성이가 엄마 곁으로. 깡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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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충. 지금 행복이는 문 열고 간식 달라기를 바라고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러나 간식 주는 시간은 여덟 시입니다. <laughs> 미리서 일어나서 문 앞에서 대기하면서 충성이와 함께 아주 물고 물고 묻고 뜯고 물고 뜯고 아주 장난 잘하고 있습니다. 또 충성이가 지쳐서 잠시 휴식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걸로서 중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이 눈이 빠져라 문 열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우, 충성이도 창문 앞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맛난 간식을 얻어먹기 위해서 엄마와 아들이 충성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